아니면 톡 쏘는 김치라면 어디서나 사랑받는 라면 같은 여자랍니다. 안녕하세요. 해피바이러스 노래하는 요정, 오늘은 욤욤 요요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뭐 우리 산신령님들이잖아요. 얼마나 그쪽 동네는 얼마나 맛없는 게 많았길래 인간 세상 와가지고 응? 찾겠어요, 맛있는 거를. 그거를 제가 만들어 드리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라면은 맵콩 라면이에요. 맵콩 라면. 면을 콕 찍어 먹는다고 그렇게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입맛 돋구는 데는 제격이기 때문에, 그리고 간단하고 재료도 얼마 없어요.
저희가 자리를 좀 바꿔볼게요.
그럴까요?
근데 왜 지금 바꾸는 거죠? 왜 이 타이밍에? 망했구나. 망했어.
지금 나오시는 분이 최악이다.
느낌이 안 좋아. 식었어. 식어버렸어. 저 고추 많이 넣어야 돼요. 나는 틀려버렸어. 아, 진짜 지저분하게 한다. <laughs> 요리 못하는 거 너무 티나는데?
오, 근데 진짜 맵겠다.
그래?
빨간색이 육개장 같기도 하고, 요거는
자, 이거 찍먹이죠, 그러니까, 그죠?
담가서 먹는 거지, 담가서.
담가서 먹는 거였지.
담가서.
보니까 청양고추가 뭉탱이로 들어갔어.
아이고야, 이게 아까, 아이고야, 이게 아까, 아이고.
벌써 기침하네. 매운 거를 콕 찍어 먹는 거야.
매콤도 아니고.
그렇지.
아, 그래서 매콤. 똑똑하네.
오!
똑똑하네.
오!
오.
어, 진짜로? 내가 나 하나 맞았네?
지금 되게 되게 매워. 되게 기분 좋게 맵고 그리고 면을 거의 안 삶았어요. 그래서 되게 불량하고 가끔 먹고 싶을 것 같아. 아, 여기 아이디어네. 왜 우리 왜 몸에 안 좋은데 생라면 가끔 먹잖아. 옛날 생각나니까.
그렇지.
생라면은 너무 못 먹겠잖아.
생라면의 그 고소함.
근데 콩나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시원함도 있고. <laughs>
헛소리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지금 옆에서. <laughs>
제발.
앞에 분들 뭐 이런 거랑 전혀 관계없이 그냥 제 느낌만 가지고.
그렇죠. 객관적으로.
들고 하시죠, 들고.
예.
이렇게 식은 건 건지 아니면 원래 이 온도를 유지하려고 하신 건지 그냥 적당히 식은 매운 국물에 차가운 거에 가까운 면을 덜 익었는데 굳이 뭐 이렇게 먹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알겠어.
콩나물을 마지막에 넣으면서 국물이 식었나 보다. 그리고 잘못한 게 말한 대로 국물을 팔팔 끓였으면 더 새로웠을 수도 있어. 면이 식어있기 때문에. 약간 비려, 식으니까. 콩나물을 넣고 훅 끓였어야 되는데.
아, 그렇군요. 예.
죄송합니다.
잘 가요 한번 해줘요.
아, 네. 잘 가요.
그래도 하나 넘었어요. 성시경 선배님은. 아, 아쉽다. 좀 더 오래 있고 싶었는데. 서진서님은 두꺼비 닮았어요. 네, 두꺼비야. <laughs> 서두꺼비.
다음에 또 기회가 되시면 도전하실 거예요?
네, 무조건 도전할 거예요. 나중에 또 기회가 올 테니까 그때는 더 많이 금도끼 많이 많이 가져갈게요.
아, 비주얼이 진짜 좋다.
이번 도전자는 마술 같은 맛을 보여주겠다는 요리포터 똠양꿍 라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포터 박소은입니다. 오늘 제가 선보일 똠양꿍 라면은 향신료를 싫어하시는 분도 먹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똠양꿍 나 너무 좋아하는데.
달걀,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저 새우 저 완자 저 만두도 있고 그지?
내가 첫 번째로 갔어야 되는데. 저건 맛있겠다. 어떡해.
아, 나 똠양꿍. 잠깐만, 성시경 봐봐, 성시경 잠깐만.
드림팀 많이 했는데 우리.
<laughs> 미치겠네. 되게 잘 끓인 똠양꿍 국물인데 똠양꿍은 그런 호불호가 있어요. 시큼함의 정도를 좋아하는 정도, 달콤함을 좋아하는데 이건 되게 기본적으로 잘 끓인 똠양꿍 국물인데다가 이 라면이 튀김면이잖아요.
그렇지,
이 면에 기름이 약간 번지면서 독특함도 꽤 있고, 아, 맛있네요. 큰일 났네 오늘.
완전 그냥 프리 패스야 얘는. 냉정한 평가를 위해서.
국물에 또 비율도 또 딱 맞춰서 또 넣었어.
아, 고수 냄새가 좀 나요.
나지, 나지.
아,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고수를 싫어해. 아, 나 요리포터님. 요리포터님 보고 싶어요.
저도 보고 싶어요.
잘 끓이셨네. 잘 끓이셨어요. 요리포터님! <laughs> 요리포터님!
들어주세요. 도끼 도끼! <laughs> 도끼 도끼!
왜? 이거 솔직히 맛있잖아요.
뒤로 가지, 거인아!
인스턴트 면보다 획기적으로 낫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좀 안타깝습니다. 요리포터님 죄송합니다.
야, 내 인생 최고의 라면. 내 인생 최고의 라면이야.
요리포터님! 다음 주에 한 번 더 나와요!
사실 떨어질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서장훈 신사님 입맛이 특이하신 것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아, 신사님, 저 나올 때 계속 들었는데 제 이름 계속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라면 해드릴게요. 서장훈, 나한테 두꺼비 줬지? 너 두고 볼 거야!